2020년 1월 10억 모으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달에 수입과 지출을 살펴보게 되면은, 먼저 지출을 보게 되면은 대중교통으로 12만원, 핸드폰 요금으로 2만원, 보험으로 23만원, 그리고 대출 이자가 10만원, 커피, 음식 이런 걸로 22만원, 병원으로 3만원, 머리 자른 걸로 15,000원, 택시로 14만원, 책 산 걸로 33,000원, 그 외 기타 등등으로 26만원 정도의 돈을 써서 총 119만원의 돈을 썼고요. 그 다음에 벌어들인 수입을 보게 되면은 일을 해서 220만원 정도의 돈을 벌었습니다. 그래서 번 돈에서 쓴 돈을 빼면은 저축한 돈은 한 180만원, 200만원 가까운 돈을 모았고요. 그 다음은 자산을 살펴보겠습니다. 이거는 작년 12월에 저의 자산이고요. 요거는 돈이 되는 자산에 대한 거고, 요거는 돈이 안 된 부채죠. 마이너스가 되는 부채에 대한 거여서 작년 12월에 순자산이 3,200만 원이 있었는데 20년 1월에는 어떻게 바뀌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각각에 대한 내용은 지난달 12월 달에 영상이 있으니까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가지고 있던 현금이 이번 달에 또 돈을 벌어서 320만 원으로 늘어났고요. 그래서 순자산이 3,200에서 3,400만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 시간에 여기 있는 분양받은 아파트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분양받은 아파트의 정확한 위치와 아파트에 프리미엄이 붙었는데, 즉 피가 붙었는데 그 피가 어떻게 산정됐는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아파트의 위치부터 살펴보게 되면은 여기가 서울 경기권 지도인데 제가 분양받은 아파트는 인천에 있고 인천 중에서도 영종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영종도 섬인데 여기에 절반은 인천공항이고 요 절반이 사람이 사는 도시고요. 이 부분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확대를 하면은 여기가 인천공항이고 이게 공항철도고요. 여기가 영종역이고 여기가 운서역입니다. 여기가 이제 신축 아파트들이 밀집해 있는 동네고요. 여기는 구축 아파트들이 밀집해 있는 동네입니다. 신축 아파트는 한 7, 8년 혹은 1, 2, 3년 정도 요 정도 돼 있는 아파트들이고, 여기는 아파트들은 10년 이상, 20년 정도 넘은 그런 아파트가 있는 동네예요. 그런데 제가 분양받은 아파트는 여기에 위치해 있고요.
3억 5천에 분양을 받았습니다. 정확한 위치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프리미엄 산정 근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이 아파트가 분양받은 지 2개월 만에 2천에서 3천만 원 정도의 피가 붙었는지 살펴볼 건데요. 동네에 비슷한 조건의 아파트들과 가격을 비교해보면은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분양받은 아파트는 여기에 위치를 해 있는데, 신축 아파트 단지의 신축 아파트들의 가격을 살펴보게 되면은 이 분양받은 아파트의 가격을 유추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 근처에, 그래서 이곳의 아파트들의 가격을 한번 볼게요. 첫 번째로 이편한 세상 영종 오션하임 아파트가 있고, 그 다음에 스카이시티 자이라는 아파트가 있는데, 최근 1월에 여기 오션하임 아파트가 3억 8천에 33평에 거래가 됐고요. 그 다음에 스카이시티 자이 아파트가 35평이 4억 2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3억 후반에서 4억 초반대에 이제 거래를 하고 있죠. 그리고 이 아파트들이 최근에 급격하게 이제 가격이 조금 올랐어요. 많이 올랐고요. 저는 거의 올라가기 직전에 분양을 받은 거죠. 자, 그래서 아파트의 가격은 비슷한 조건이라면 지하철역과 가까울수록 비싸짐. 요거는 뭐 어렵지 않은 상식이잖아요. 여기 신축 아파트들이 3억 8천 정도에 이제 거래가 되고 있고, 역과는 4km 정도가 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분양받은 아파트는 여기에서 600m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아요. 걸어서도 이동이 가능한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기존의 신축 아파트보다 분양받은 아파트가 비쌀 확률이 더 높겠죠. 보수적으로 생각을 해도 최소 기존 신축 아파트만큼은 가격이 형성될 것이다. 이런 결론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분양받은 아파트가 3억 5천에 분양받았는데 현 시세는 최소 한 3억 8천 정도는 될 것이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고요. 아마 다 지어지게 되면 이거보다는 더 비싸질 거예요. 그래서 저희 순자산 그래프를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올해 말까지 6천만 원 되는 게 목표고, 지금 현재 계속 이제 조금씩 늘어나서 현재 3,400만 원까지 자산이 늘어난 상태고요. 여기서 지금 부동산 가격이 올라간 프리미엄은 아직 포함을 하지 않은 그런 상태입니다. 네, 다음 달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